어휴, 우리 피부 왜 이렇게 맨날 뭘 바르려고 난리인지. 날씨도 더운데 피부도 답답하다. 솔직히 말해서 광고에 너무 휘둘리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은 진짜 꿀피부 만드는 꿀팁 제대로 파헤쳐 봅시다. 밥 먹고 살기 어려운데 뭘 자꾸 사다 나르는지. 먼저 제발 좀 씻고 살자고요. 기본 중에 기본이다. 날씨도 후덥지근한데 제발 매너 좀 지키자고요. 꿀피부 기본은 깨끗하게 씻기. 이것만 해도 반은 성공. 자, 일단 팩트 체크부터. 꿀피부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피부과 전문의가 말하는 꿀피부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클렌징. 둘째, 보습. 셋째, 자외선 차단. 이게 전부라고요? 네, 맞아요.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기본은 이 세 가지가 90% 이상을 차지한다고 보면 됩니다. 첫 번째, 클렌징. 아침, 저녁 꼼꼼하게 세수하는 것, 이제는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너무 박박 문지르지 말라는 겁니다. 피부는 생각보다 예민해요. 부드럽게 마치 아기 엉덩이 만지듯이 살살. 폼 클렌징도 너무 빡빡한 거 말고 순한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혹시 나는 꼼꼼하게 씻는 게 좋던데 하시는 분들 잠깐. 과도한 클렌징은 오히려 피부를 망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보습. 세수하고 나서 얼굴이 쩍쩍 갈라지는 느낌 다들 아시죠? 피부가 건조해지면 주름도 잘 생기고 트러블도 더 심해져요. 보습은 피부 건강의 핵심. 수분크림, 로션, 에센스 종류는 중요하지 않아요. 자기 피부에 맞는 제품을 골라서 촉촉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건조함이 느껴지면 바로바로 발라주는 센스. 겨울에는 특히 더 신경 써야겠죠. 세 번째, 자외선 차단. 햇빛 피부의 적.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주범입니다. 1년 365일 날씨 상관없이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 저는 실내에서만 일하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방심은 금물. 실내에서도 자외선은 들어온다는 거. 꼼꼼하게 발라주고 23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와우, 당신은 이미 꿀피부. 자, 이제 정리해볼까요? 꿀피부 어렵지 않아요. 클렌징, 보습, 자외선 차단. 이 세 가지만 잘 지켜도 피부과 갈 일 확 줄어들 겁니다. 아, 그리고 물 많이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물은 만병통치약, 피부에도 최고라는 거.